이거는 진짜 안타까운 사고인데요. 렌터카를 뭐 몇 시간 또 렌트하는 그런 것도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 렌터카를 빌리고 아파트에서, 아파트에 세워져 있는 공유 렌터카, 그걸 빌린 겁니다. 아내와 장모님 타고 계세요. 차 소리가?
아이고. 오.
오, 공포, 엄청난 공포감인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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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꽤 많이 가네. 아이고.
운전도 잘하시네, 진짜.
사고를 피하려고 노력을 무진장 하잖아요.
어.
진짜 잘하는 거예요.
어떻게, 아이고.
네.
야,
이거.
음.
엄청난 공포감인데, 이거.
아니,
사람이 저 정도 되면 어떻게 정, 아,
운전자도 크게 다쳤고요. 아내분하고 장모님하고 돌아가셨어요.
아, 그래요?
저것도 급발진, 저 형사에서는 무죄, 무죄 받을 거로 보여집니다. 저는.
네.
저, 저 정도 음성이 들어있고 사고를 회피하려는 노력을 저렇게 열심히 했기 때문에. 근데 민사에서는 저것도 급발진 인정되기는 쉽지 않은데요. 우리나라에서 급발진 인정된 사례가 단 한 건도 없다고 그러셨죠. 아, 이 사고 몇 년 전에 이런 사고가 있었습니다. 이천십구 년 이월에 양주시, 경기도 양주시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근데 이 차가 이천팔 년식인가 그래요. 이디알이 없어요. 이디알 없는데 이 영상 같이 보시죠. 자, 세차장에, 자동 세차장에서 나오는 거예요.
예.
남편 밖에 있어요. 남편 옆에, 옆에 있어. 여기 남편이 있네. 옆에, 옆에, 옆에. 저기 물, 물 닦으러 가야 돼요. 물 닦으러 가는데
어. 아이고, 어떻게 하면 좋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는 진짜 악셀을 페달 밟은 게 아니네.
저기 또 어떤 사람도 걸어와요. 갓길에. 사람.
아이고.
여기도 피해. 소리가 가래 끓는 소리.
어떻게 하죠?
백삼십까지 올라가요, 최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 사고.
소리가 아주 리얼하네요. 엔진 소리가 정말 불규칙하게.
한 삼십 몇 초 동안 이 차가 미쳤어, 이 차가 미쳤어 그러면서 어떻게 보셨어요, 의원님?
아유, 충격적. 저거 안에 제가 있었다고 생각하면 저는 생각만 해도 끔찍하고, 아, 그냥 멘붕이 그냥 와서 저, 저
그래도 사고를 피하려고 해서 노력했어요. 어, 사람도 피하고 마주오는 덤프트럭도 피하고 마지막에 커브길에 더 이상 꺾지를 못하고 사고 났어요. 권 교수는 어떻게 보셨어요?
그러니까 뭐 공공공공 이렇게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궁금해가지고 그 이디알 관련해가지고 제조사에 물어본 적이 있어요.
네.
이디알에 기록되는 것 자체가 오류가 생기면 <clears throat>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검증을 할 수 있냐. 그러니까 이디알 자체의 기록이 잘못됐다면 맨날 면죄부를 쓰인다고 하, 하니까. 그랬더니 이제 이런 얘기를 해요. 거기에 기록이 잘못 기록되면 에러라고 뜬다. 아, 에러라고 메시지가 뜨는데 어, 그 외에는 사실은 앞서 말씀하신 것처럼 어, 이것이 뭐 오조작이다 급발진이라 판단할 수 있는 근거는 없다.
음, 음.
예.
그럼 어쩌, 어쩌라는 얘기예요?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우리가 근데 타이핑을 제가 권용주로 쳤어요. 난 분명히 권용주를 쳤는데 여기다 박병일로 입력되는 경우가 있어. 가끔 그럴 때 있지 않으세요? <laughs> 아니, 이 자판하고 다르게 찍히는 경우 가끔 있잖아.
있죠. 뭐 오타자 날 때 있죠.
옷 내가 잘못 찍은 게 아니라 난 분명히 찍었는데 여기서 지가 잘못돼. 그러면 뺐다 다시 끼면 되더라고.
어, 그래요?
그럼 그런 게 없으세요?
무슨 많, 워낙 많은 걸 쳐서 그러는 것 같으네.
<laughs> 아니 아니에요. 어쩌다 보면은 에러가 나요. 그리고 이거 왜 이러지? 왜 이러지? 그러면 껐다 다시 키면 돼요, 대체로. 핸드폰도 마찬가지예요. 핸드폰이 가다가 먹통이 되는 경우 있잖아요.
그런, 그럼요.
껐다 키면 되잖아요.
예, 그럴 때는 가끔 있죠.
예. 그 이 전자제품이라는 거죠. 전자제품은 그래서 에러의 가능성이 있고, 나는 분명히 여기다 이를 쳤어. 이를 쳤는데 저는 영으로 받아들여. 이게 전자라는 게 전부 다 zero one, zero one, zero one 이진법이라면서요.
네.
예, 이진법. 나는 이를 쳤는데 여기서 영으로 받아들이면은, 그 영으로 저쪽 하면은 나는 브레이크 밟았는데 이게 가속으로 받아들였고, 그럴 가, 개연성이 어떻게 보세요?
전혀 없다고 할 수 없다, 이렇게 표현해야죠.
그, 그렇죠. 아니, 개연성이 있잖아요. 그럼 조금 전에 이 차가 미쳤어, 이 차가 미쳤어 한 그 사고, 그 사고는 사고 나자마자부터 그 아드님하고 며느님하고 저랑 오랫동안 많은 글을 주고받고 제가 처음부터 도와드렸는데요.
네.
결과는 어떻게 나왔을까요? 무죄.
<laughs> 아이고.
음.
어,
경찰이 그 차를 국과수에 보내서 국과수에서 어, 이 차 멀쩡하다라고 나와, 나와서 검사가 기소했는데 법원에서 무죄가 나왔습니다. 그 이유는 뭘까요? 그 사고로 사, 사망사고예요. 아까 편의점 돌진해서 편의점 여사장에 돌아가시는 그런 사고였는데 이유는 자, 미쳤어.
어,
이 차가 미쳤어라는 여성의 육성이 녹음되어 있는데 어, 아, 브레이크 밟았는데 말을 안 들었다. 어, 그러니까 브레이크 밟았는데 말을 안 들으니까 미쳤어, 미쳤어. 어, 그럼 그 말이 좀 맞는 것 같다. 신비, 신빙성을 강하게 지적해준다. 국과수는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은 전압이 유지되어 전압 강하 시 나타날 수 있는 특이현상을 보이지 않고 속도가 일정한 시간에 따라 증가하는 형태로 또 특이점 보이지 않는다. 쭉 속도가 쭉 올라갔다는 거죠. 어, 운전 차량 제동등이 켜, 어, 브레이크 등이 안 보이다 마지막에 사고 나기 직전에 잠깐 들어왔다. 그러면 또 브레이크 등을 확인해 보니까 정상적으로 제동등이 점등되더라. 그런 차량의 제동 시스템이나 브레이크 페달 작동에 이상이 발견되지 않는다. 아, 피고인의 운전 차량에 전기 전자계통의 고장 코드는 검출되지 않는다. 라는 근거를 들어서 급발진 관련한 차량 결함의 특이점은 발견되지 않았고 제동 불능, 불능 유발 흔적도 발견되지 않았다라는 감정 결과를 냈다. 결국 이건 저, 이거죠. 전압이 유지되어 전압 강하 시 나타날 수 있는 특이 현상이 보이지 않고 그 전파상 가면은 그 두 개 뭐 이렇게 그러니까 암페어 voltage 하는 거 뭐 이거 누르면 뭐 쫙 나오는 거 있잖아요.
눌러, 예.
그거 해보니까 정상이라는 그런, 그런 걸로 저는 이해를 했거든. 어떠, 어떠세요?
뭐 그 비슷한 얘기죠.
두 번째, 속도가 쭉 이게, 이게 아니더라. 아, 이게 아니고 또 널뛰지 않고 쭉 올라가더라. 그러니까 정상 아니냐. 또 브레이크 등, 브레이크 등이 마지막에만 사고 나기 직전에 잠깐 보이거든, 씨씨티비에. 그것밖에 없다. 그리고 브레이크 등 점등 여부 검사 결과 이 쇠덩어리 가더라도 앞은 다 망가졌지만 뒤에는 좀 남아있으니까 브레이크 페달 밟으니까 밟히더라. 이거 밟으니까 뒤에 불 들어오더라. 이거 검사한 거죠. 이, 이 얘기 그 얘기죠.
예, 예.
예. 이제 판결을 읽을 때 저도 이제 나름대로 그림을 그리면서 읽는 거예요. 또 그렇다 그러면, 그러면 차량의 브레이크 시스템, 제동 시스템에 문제가 없고 페달에, 페달도 눌리더라. 딱딱해졌다 그러면 안 눌렸었는데 나중에 보니까 눌려지더라. 그래서 또 전기 전자계통의 고장 코드, 뭐 스캐너 갖고서 이렇게 하면 뭐 에러 뜨는 거, 그거 안 뜨더라. 그래서 거기에 특이점이 없다. 그래서 차는 문제가 없었다. 그러면 운, 차에는 문제, 문제가 없으면은 결국 운전자 잘못이다.
운전자의 문제점을
예. 아, 이에 대해서 대림대학교 자동차학과 교수 김필수, 우리 박병일 명장님하고 양대 산맥이신 급발진에 제일 연구를 많이 하신 분이세요. 운전자의 실수가 없음에도 자동차가 급발진되는 경우 아, 제동장치의 진공 배력이 무력화돼서 제동장치가 딱딱해지며 아예, 아예 눌러지지 않고 작동도 하지 않는 경우도 있다. 따라서 브레이크 등이 켜지지 않았다는 점을 운전자의 과실 인정의 근거로 삼을 수 없다는 의견을 제시했다. 자, 그렇다면 어, 오히려 김필수 교수의 의견이 수긍이 간다.
어, 그리고 또 아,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 여기에서는 피고인 운전 차량에 특별한 결함이 없다는 감정 결과 그것만으로서는 그것만으로서 차가 멀쩡하다고 볼 수는 없다. 운전자 잘못에 대한 증거 더 대라. 검사가 못 돼요. 국과수 감정 결과밖에 못 돼요. 무죄 나왔어요. 검사가 항소했어요. 항소 결과는 어떻게 나왔을까요? 항소심은 더 자세하게 나옵니다. 항소심. 검사의 항소를 기각한다. 이유는 차, 아, 오토바이가 시동, 시동을 거는 듯한 이상한 자, 자동차 갈 때랑 다른 소리가 나더라. 아, 하여튼 이상한 소리가 나더라. 그리고 그때 어? 이상한 소리가 어 하더라. 그리고 이게 아, 한 삼십 초 이상, 삼십 초 이상 일반적으로 승용차가 붕이 아니고 붕붕붕붕붕붕. 그러니까 연, 연신 연속해서 이 차가 미쳤, 미쳤어라고 한다. 다른 급발진 사고들을 보면 이게 짧더라. 한 오 초? 금방 끝나서 야, 이거 잘 모르겠는데 순간에 끝나서. 근데 이거는 기간이 삼십칠 초나 된다. 삼십칠 초나 되는데 그게 짧은 시간 동안은 잘못할 수도 있지만 삼십칠 초 동안 계속해서 내가 죽을 수도 있는데, 예, 급발진, 아, 저, 저, 맞은편에서는 덤프트럭. 근데 거기에서 역주행하면서 그 오랜, 오랜 시간을, 아, 제동 페달, 가-, 브레이크 페달과 가속 페달을 착각하였기 때문이라고 보는 것은, 아, 그, 내가 판사가 생각하더라도 판사 세 명이 하잖아요, 항소심에서. 그거 안 받아들여지는데. 그리고 여기에 국과수는 급발진과 관련된 차량 결함을 논란할 만, 어, 이거 차량 결함에 볼 만한 흔적이나 현상이 식별되지 않았다. 또 제동 불능을 유발할 만한 특이 흔적도 식별되지 않았다는 취지로 감정하였다. 그러나 그 감정 결과는 사고 차량이 심하게 파손돼서 이미 폐차할 정도가 된 거, 쇳덩어리, 주행을 통한 성능 검사가 불가능하다. 차를 어떻게 굴리, 엔진이 안 돌아간다. 바퀴를 굴려봐야 될 거 아니냐. 그래서 제동 기능에 대한 관능 검사, 브레이크 페달 눌리네? 불 들어오네? 이거만 한 거지. 달리면서 브레이크 잡아봤어? 아니잖아. 그리고 블박 영상에서 확인할 수 있는 방방방방방방 이거. 그 다음에 여기도 또 나오네요. 씨씨티비 영상에서 보면 배기가스, 흰 연기.
네.
말씀하신 이상한 소리와 흰 연기. 그러면 또 그 다음에 이게 중요해요. 운전자의 장치 조작 과실을 간접적으로 추정할 수 있는 자동 페달, 제동 페달, 브레이크 페달 문양이나 아, 가속 페달 문양. 여기에 대한 조사는 이루어지지 않았다.
음.
요건 좀 이따 또 설명드릴 텐데요. 그러면 그렇다고 하면 이것을 갖다가 국과수 감정 결과는 그거는 그냥 일, 브레이크 페달 밟혀지네? 어, 그리고 불 들어오네? 그리고 스캐너 해보니까 괜찮네? 그거 갖고서 어떻게 하느냐? 차를 굴려봤어? 이 판결을 제가 보내줬어요.
음.
직접 보내준 거예요. 그, 그것 좀 참고로 좀 볼 수 있을까요? 라고 연락을 받고 제가 이 판결을 보내, 이 판결 내용 그대로 쓴 것 같아요. 예. 이 판결이 크게 참고가 됐을 거예요. 이 사고는 검사가 상고 포기해서 그대로 무죄 확정됐습니다.
네.
그런데 무죄라고 그래서 이게 급발진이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렇죠. 예, 지금까지 나온 거는 내용이 그러네요.
그렇죠. 운전자에 대한 운전자의 시-, 운전자의 잘못으로 이 사고가 냈다는 것에 대한 증명이 부족하다. 그 증명 책임, 입증 책임 검사한테 있는데 더 내봐. 국과수 감정 결과 말고 브레이크가 딱딱해져서 말을 안 들었다 그러는데 그걸 뒤집을 수 있는 다른 거 내봐. 더 이상 낼 게 없잖아요. 그러면 증거 부족으로 무죄예요. 여기서 형사에서 무죄가 됐다고 그래서 민사에서 곧바로 급발진이 되는 건 아니에요. 지금 우리가 얘기하는 건 민사에서 급발진은 아, 입증 책임이 내가 정상적으로 사용하고 있었다.
음, 음, 예.
그걸 우리 보고 입증하라고 그러고. 근데 유럽연합에서는 그것을 가영, 지금처럼 이상한 소리, 연기 이 정도만 보여주면은 이제 니네한테 가져가라라고 이렇게 지금 앞으로 하겠다는 거죠. 네. 여기서 이제 딜레마가 생기는데요. 여기서 진짜 끔찍한 사고가 있었죠.